안녕하세요. 하늘보건입니다. 오늘은 이쁜 태양초 모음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태양초 믿어지시나요? 제가 아는 이분의 그 배양 방식을 나름대로 말씀드릴게요. 그러시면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참고되시는 분도 계실 테고요. 못 믿는 분들도 계시겠죠. 참고하시고요. 이분은 유리 온실이에요. 근데 제가 보기에 좀 다른 분들하고 좀 특이한 거는 이 난다이를 최대한 지상에 가깝게 최대한 끌어내리셨더라고요. 그게 난한테 더 좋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. 일리가 있잖아요. 지상에서 어느 정도까지가 난한테 더 좋으냐 나쁘냐, 그걸 나름대로 오랜 경험에 의해서 최대한 낮추셨고요. 저는 그거 충분히 공감하고요. 또 하나는 가급적 그 자생 상태와 온도를 비슷하게 가지려고 무척 애를 쓰시고 계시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신화가 다른 난실 아니면 저희 같은 아파트 베란다보다 훨씬 늦게 나와요. 굉장히 늦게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늦게 나온 그 친구가 이맘때쯤 되면 오히려 더 잘 자라 있어요. 더 튼튼하게. 그래서 충분히 쉴 만큼 쉬게 해주는 게 나한테도 좋다는 지론을 가지고 계시거든요. 참고하시고요. 가볼게요. 1번은 황산반호. 이건 뭐 거의 중투네요. 팻말에 황산반호로 돼 있어요. 요런 부분 보면 좀 무늬가 남아있죠. 요렇게 화려하게 나와서 서서히 소멸되는 그런 종자 같아요. 지금은 정말 극황으로 아주 이쁜 황산반 중투가 돼 있습니다. 이제 소멸되고, 그래서 이제 황산반 호에서 뭐 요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친구도 있고, 2번도 같은 종자인 것 같은데요. 화려함으로 따지면 이게 더 훨씬 더 화려하고요. 촉수로 따지면 뒤에 게 좀 더 쪽에 가까운 게 있어서 색감을 보면 1번이고 정쪽 개념으로 보면 무늬와 정쪽 개념으로 보면 2번인데 어쨌든 1번 황산반 중투로 가겠습니다. 황산반 중투 7만원이고요. 2번 황산반, 이건 호가 맞겠죠. 구촉은 중투로 나와서 이렇게 남은 것 같고요. 완전히 소멸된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올 신화 쪽은 여기는 요렇게 초상에 보면 요렇게 중투로 볼 수는 없고 이건 뭐 호로 봐야죠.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가 봐요. 꽃은 무슨 꽃이 필까요? 아직 미개화라고 하십니다. 요 황산반 호 1번보다 2번 더 좋은데 무늬가 좀 그러니까 요것도 7만원 가고요. 3번은 동방소입니다. 그동안엔 그 거의 무늬가 없는 걸 그렇게 보여드렸는데 산반이 이렇게 남는 것 같아요. 산반이. 이건 거의 전면 산반처럼 이렇게 나와서 구촉이라 이렇게 좀 남아 있는 것 같고요.
요 동방소도 참 다른 난들과 형평을 같이 하기에는 좀 희소성이 너무 뛰어난 친구인데요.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거거든요. 명명품이긴 하지만 희소성은 다른 거에 비해서 뛰어나고요. 등록 사진을 보고서 제가 화형이 좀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, 많은 분들이 동방소 길러보신 분들은 동방소 진짜 명화입니다, 명화입니다 하고 명예의 전당에도 쑥쑥 올라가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동방소 눈여겨봐 주시고요. 요 동방소도 요즘 분위기를 감안해서 7만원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4번도 동방소인데요. 이렇게 신화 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소멸되나요? 요것도 3번처럼 그런 분위기가 좀 남아있네요. 그죠? 산반 무늬가 그 정도로 남았고, 이렇게 화려하게 나오나 봐요. 저희 지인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동방소가 꽃이 색감이 그렇게 곱고 이쁘대요. 색이 정말 이쁘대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기저기서 동방소 칭찬하는 건 제가 좀 들어봤습니다. 믿어주시고요. 요 4번 동방소는 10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5번은 산반 복색화. 이 친구가 아직 고정은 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잎이 약간 무늬가 좀 약하게 나오는 촉도 있고요. 이건 초상엽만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이건 또 이렇게 화려하지만 중투로까지는 아니고, 또 의뢰인께서 그 중투 쪽으로 많이 발전된 그쪽에 또 분주해서 있는데 꽃은 아직 거기서는 꽃을 확인을 못 해보셨나 봐요. 근데 이게 꽃이 잎 따라간다는 거죠. 산반 복색이 잎 따라간다고 그러는 겁니다. 자기 대단히 좋은데 때를 잘못 만났어요. 더 일찍 나왔어야 되는 친구인데 뭐 자랄 시간이 필요했으니까 또 그렇겠죠. 요 산반 복색, 요거는 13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6번은 황화인데요. 잎이 보름달을 닮았다 그래가지고 남들이 꽤 관심을 가지고 탐내는 그런 종자라고 해요. 꽃도 역시 황화를 피우는데 요 기부 쪽의 색감이, 야, 진짜 정말 좋은 황화를 피우는 차세대 명품으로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. 잎도 아주 배불뜨기로 잘 생겼네요. 근데 이제 아직은 무명의 단계에 있습니다. 나중에 이제 좋은 꽃을 피워서 전시에서 좋은 상 타고 등록이 되고 그러면 또 한동안 또 꽤 사랑을 받을 그런 친구죠. 멋진 황화, 요거는 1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7번은 백화소심. 백화소심인데 속장에 저렇게 서반으로 잘 남네요. 요새 서반이 되게 인기 없던데 난이 어떤 그거 가지고 어떤 종자는 못 써 하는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 서반이 정말 인기 없어진 것 같아요. 한동안 서반 서반 하는데 왜 그럴까요? 어느 분이 말씀하셨다죠. 서반에서 뭐 좋은 꽃 핍니까? 그럼 어디서 좋은 꽃 피나요? 그렇게 따질 수 있는 건 좀 어폐가 있는 것 같고요. 거꾸로 좋은 꽃으로 발표된 적이 없는 운무령이나 사계는 그건 왜 이렇게 인기가 높고 가격이 그래요? 그러니까 우리 난하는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가진 건 최고고 남이 가진 건 다 형편없다. 그런 풍조가 곳곳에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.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좋은 거는 남의 것도 좋은 거고 내 것도 좋으면 좋은 거고. 근데 누구든지 다 자기 것을 더 높게 평가받으려는 그런 욕심은 있죠. 근데 냉정하게 나는 아니잖아요. 서반이라고 좋은 꽃 피는 거 없나요? 서반이라고 그렇다고 좋은 꽃 피는 게 다는 아니잖아요, 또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걸 실력을 길러서 좋은 서반, 나쁜 서반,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분별해내야 되겠죠. 서반 다시 보십시오. 이 서반이 백화소심을 피운답니다. 화형도 아주 당당하네. 요 7번 서반 백화소심 요것도 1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8번은 너무도 유명한 칠보산 산반 복색화죠. 근데 정말 신화가 대단하게 나왔네요. 이게 늦게 나와도 이렇게 잘한다니까요. 그래서 가온가온 우리가 얘기가 많잖아요. 그렇게 썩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자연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면 그게 최고죠. 근데 이제 이 산반 복색화가 등록 당시 그 꽃처럼 제대로 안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죠. 그래서 좀 인기가 많이 떨어졌는데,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느 분이 피워보시니까 이 칠보산은 복색화가 아니라도 산반으로 그냥 피워도 정말 멋지대요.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이 칠보산이 조금은 더 상승하는 느낌이 있어요. 요 8번 칠보산 화려한 신화를 자랑하는 이 친구 20만원에 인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나왔네요. 황운소. 유채색 계열의 유일한 황화소심 황운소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이제 발색법을 제대로 발표된 게 없는데요. 꽃이 등록 당시 그때 이후에 크게 발표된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아마 증식해 나가는 관계라 그런 것 같고요. 조만간 좋은 꽃이 다시 등장해서 다시 한번 떠오를 그런 종자로 느껴지는데요. 황운소, 그동안 이제 제가 황운소하고 요 옆에 단왕두하고 가격을 거의 고정시켜서 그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. 유지시켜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요즘 상황은 누가 인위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 만큼 시장 상황이 녹록하지 않죠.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, 여기에 또 가자지구 분쟁, 정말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정말 불안한 정국 속에서 시장은 거의 무너졌죠. 그런 상태에서도 지켜야 되느냐 하고 제 나름대로 갈등이 심합니다. 여러분들과의 약속이니까 지켜야 하는 게 마땅하지만 제가 어쩔 수 없는, 감당할 수 없는 시장 상황은 또 그것도 반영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. 의뢰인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종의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약속은 의뢰인과의 약속도 되는 건데, 의뢰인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대중화를 위해서 좀 더 내려야 되는 게 어떤가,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요. 그러니까 유일한 유채색계의 황화소심, 확실한 황화소심이고요. 빛과 습도만 잘 조절해주면 수태만 덮어놔도 잘 개화한다는 좋은 색감을 나면서 서서히 들어온다는 이 황운소, 올 신화도 저렇게 잘 자랐습니다. 요건 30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단왕두, 이건 이 작품용으로 봐야 되는데요. 중간 쪽이 이게 대단해요. 13mm인가요? 이 폭이. 키는 한 10cm 정도 되는데 이게 제일 뒤쪽이고요. 그 다음 쪽이 요렇고 요게 올 신화 같은데 이거 이상으로 자라주겠죠? 아직은 더 클 테니까요. 그죠? 요 단왕두 여배로도 큰 상을 받았고 화해로도 큰 상을 받은 이 단왕, 나사지 두 알을 피우는 단엽 단왕두입니다. 가격 이것도 전에보다 조금은 좀 좀 가격이 그런가 하고 좀 요 정도면 해볼 만한데 하는 정도 수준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전에 같으면 이거 꽤 적었는데 작품용도 조금은 인정받아야 될 거고, 요 단왕도 100만원 가겠습니다. 요즘 같은 시절에 왜 이리 비싸 하실지 모르지만 이 작을 보면은 한 두 쪽 정도 더 받아서 잘 기르면은 내년도 전시에는 출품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러면 남들의 꽤 눈길을 끌 수 있는 그런 멋진 작품입니다. 참고로 이것도 빛을 잘 주면 나사지까지 잘 들어간다는 그런 단엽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자, 어떠셨어요? 이쁜 태양초 이쁘죠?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신화를 빨리 받아서 빨리 키우는 게 좋다는 분들도 계시는데, 환경만 잘 맞춰주면 가급적 충분히 자생 상태에 맞게 자생지에서 나올 정도의 신화가 나오고, 그리고 또 이렇게 두면 잘 자라는 거 참고하십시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